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김기현 신임 국민의힘 대표는 13일쯤 당직 인선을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느 때보다 당직 인선에 관심이 몰리고 있습니다. 역대 사상 최고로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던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정말 뜨거운 전당대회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참으로 배가 아팠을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선출됐던 이 민주당 전당대회는 37% 정도의 투표율이었습니다. 그러나 김기현 대표를 탄생시킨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는 53%였습니다. 이 정도로 차이가 날 만큼 뜨거운 열기. 자, 김기현 신임 대표를 공격하던 사람들은 이 김장연대, 그러니까 김기현 장제원 연대를 공격했습니다. 특히 경쟁 후보들은 장제원이 사무총장을 맡아서 김기현은 뭐 바지 사장이고 뒤에서 다 해먹을 것이다, 이렇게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장제원 의원은 나 사무총장 조조 안 받는다고 선언했습니다. 자, 이번에 김기현 대표가 취임하니까 이번에는 장제원이 원내대표에 출마해서 원내대표 해먹을 것이다. 당내 투톱을 김기현과 장제원이 나눠 가질 것이다. 이런 공격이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친윤 성향의 사람들도 장제원 원내대표 괜찮지. 그렇지만 장제원은 단호했습니다. 장제원이 이런 논란을 완전히 찬물을 끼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자, 장제원 의원 오늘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이것 하지 않는다고 하면 저것 할 것이라는 식의 무책임한 말에 대해 일일이 대답하고 싶지는 않지만 억측이 난무하는 것 같아. 그러면서 자리를 탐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들때와 날때는 알고 있다. 우리 당원분들께서 그토록 압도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지도부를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굳이 지도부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고 본다. 그것이야말로 욕심으로 차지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제가 필요한 때에 필요로 하는 곳에 항상 서 있겠다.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께 전폭적으로 힘을 실어주신 당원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으로 겸손하게 제 위치에서 조용하게 김기현 지도부를 응원하는 것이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저의 이런 진심과 진정성을 왜곡하지 말아 주시길 바란다. 지금은 김기현의 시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은 김기현의 시간.
자, 지금 일찌감치 장제원 의원은 백의종군을 두 번 정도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도 자꾸만 장제원이 뭐 사무총장 해가지고 다 해먹는다, 뭐 원내대표 나와가지고 뭐 할 것이다. 그런데 장제원 허를 찔렀습니다. 의리파입니다. 자, 사상구를 위해서 매진하겠다는 말도 했습니다. 어쩌면 이게 장제원이라는 정치인을 더 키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 김기현 신임 대표, 국민의힘 대표의 권한은 사실 막강합니다. 몰라서 그렇지 뭐 그동안 당헌 당규를 바꾸면서 훨씬 더 강화된 측면들이 있습니다. 김기현 대표 지금 이번 주말 아마 당직 구상에 전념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언론들은 하마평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총장 장제원이 간다고 그때 경쟁자들이 뭐라 뭐라 했던 그 자리는 이철규 의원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지금 원내대표에도 출마를 하려고 하는 박대출 의원이나 뭐 정점식 의원이나 뭐 윤재옥 의원이나 아마 여러 명이 지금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 또 당 대변인 아마 윤희석 이 위원장, 캠프 대변인 수석 뭐 역할을 했던 윤희석 위원장은 아마 이 대변인단에 합류할 것이 확실시됩니다. 실무에서 굉장히 상황실장 역할을 잘했던 김용환 실장 역시 새로 신설되는 대표실 이 상황실장에 갈 것이 확실시됩니다. 그러나 의원들을 당직에 배치한 일은 의외의 인물들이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정책위 의장에도 비윤계 의원들 이름이 구체적으로 돌고 있습니다. 물론 친윤 중에도 계파색이 덜한 사람 이름도 떠돕니다. 김기현 대표는 상당히 일을 잘합니다. 이 윤 대통령이 사석에서 선배님이라고 하는 서울법대 1년 선배 7, 8학번입니다. 상당히 일벌레입니다. 일 못하는 사람은 몰래 합니다. 그동안은 선거 과정이기 때문에 무조건 내내 웃고 악수하고 뭐 그러지만 이제 당대표가 됐습니다. 그것도 압도적인 표차로 됐습니다. 1차 투표에서 과반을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강을 잡고 일할 사람으로 새로운 군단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지난번 제가 여러 명의 후보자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마 그 사람들 중 상당수는 들어갈 겁니다. 그러나 의외로 연포탕 이야기를 한 것처럼 비주류의 사람들을 데려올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그게 더 무서울지도 모릅니다. 특히 원내대표 장제원은 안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뭐 김학용, 박대출, 윤상현 뭐 여러 명의 이름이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들 외에도 여러 명이 준비할 겁니다. 원내대표 선거는 상당히 힘든 선거입니다. 뭐 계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 얼마나 덕을 쌓았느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자, 원내대표의 훌륭한 리더가 또 나와가지고 김기현 대표와 투탑을 만들어야 됩니다. 총선을 치를 사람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지도부 친명 일색입니다. 수도권의 친명. 그러니까 정청래, 고민정, 서영교 등등입니다. 또 사무총장 조정식, 또 당직자들 김의겸 대변인까지 친명 일색이라는 말을 듣고 있고, 박홍근 원내대표, 물론 이재명 대표보다는 먼저 원내대표 선출해서 됐지만 친명계, 그러니까 이재명의 과거 비서실장을 지냈던 인물입니다. 김기현의 움직임, 그리고 장제원의 이 폭탄 발언, 이재명은 겁날 겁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